어, 안양.
어디지?
아이고, 뜨뜨뜨뜨뜨뜨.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죽냐?
학교 다 도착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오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진짜 지금 다, 다, 다. 얘 목숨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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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근데 촬영을 해야 되는데.
아이, 그래, 이러다 지각해.
이거 봐, 이거 봐, 다 죽, 다, 다 죽였단 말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왜냐하면은요, 이게 오늘 게임 학교잖아요. 게임 학교죠. 저 이거 네.
아, 그래서 또 준비를 한 거구나.
해야 되거든요.
그래, 예습을 하고 간 거네.
아,
모범생이에요.
모범생이에요.
먹으려고?
네.
예.
어.
이 누나가 간다, 이 언니가 간다. 아, 오늘이야, 오늘. 아.
아, 게임 학교가 있구나.
어, 대박이야. 경기 게임 마스터 고등학교.
경기 게임 마이스터. 게임 마이스터가 있어.
게임 마스터 고등학교.
어, 야, 게임 학교가 있어.
우후!
맞네.
와, 힙하다. 게임한다, 게임한다.
게임하는 학교야.
아, 우와!
피씨방이야. 게임방이야, 여기.
어, 너무 재밌겠다. 근데 야, 눈 돌아간다, 야.
오. 안녕.
근데 왜, 왜 이렇게 다영이를 환영하질 않아, 애들이?
나 알지, 나. 우주소녀 다영. 와, 처음이야. 이렇게 나한테 관심 없는 학교.
그냥 관심사가 다른 거지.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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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거예요?
맞아요.
아이들보단 게임인 거야, 이 친구들은.
게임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안녕. 내 눈 좀, 내 눈 좀 바라봐 줄래?
아, 돌보듯이 보네.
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안녕. 어, 우린 지금 권투 게임 하고 있는.
어, 나, 나도 해봐도 돼?
어, 근데 게임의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다. 우와.
진짜 많아요.
그래.
많다.
오.
재밌다. 또 뭐 있어? 여기 또, 또 뭐 있어? 어, 저기, 저기는, 어, 저기, 저기는 친구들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야, 저거 브이알, 브이알 게임이야? 어, 어, 대박. 저 게임 많이 하는데, 요즘.
와, 브이알도 있어, 학교에?
리얼, 와.
아, 저 친구가 우리 학교에서 게임 가장 잘하는 친구야.
제일 잘하는 친구라고?
어, 완전 만렙이야.
아,
근데 꼭 학교에 저렇게 게임 잘하는 애들 한 명씩 있지 않아요?
한 명씩 있어요.
예, 진짜 유독 잘하는 애가 있어요.
어.
맞아.
오, 오, 다르다, 다르다.
다르지, 다르지. 그치, 그치.
느낌이 다르다.
달라, 달라. 우와, 진짜, 진짜 리얼, 리얼하다.
있어.
잠깐만, 저 친구.
아니, 애가 머리가 많이 샜네. 새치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저기, 여기, 치, 친구야. 오, 막, 오, 오, 오.
오, 오.
야, 야, 너는.
어, 뭐야.
야, 너는. 야, 너는.
뭐야, 저기 전학생이니?
아!
어? 언제 왔어?
저는 당연히 이렇게 까면 이렇게 세훈이 같은 친구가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세월이 다 드러나니까.
예.
어, 죄송해요.
아, 진짜, 진짜 안 왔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반갑게 친구처럼 맞이했는데.
너무, 네, 깜짝 놀랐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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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전학생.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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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우, 환영합니다. 네, 저는 교장입니다.
아!
교장입니다.
어?
교장 선생님이세요?
교장 선생님이요?
교장쌤이야.
코치 조한이신데?
난 그냥 철없는 교과 선생님인 줄 알았어.
왔다 갔다 하네 우리가 오늘.
<laughs> 교장
나도 캐, 캐릭터
교장 선생님이죠?
선생님이에요.
있는, 캐릭터 있는 선생님 있잖아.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교장입니다.
아!
아, 대박.
이력이 장난 아니에요.
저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다 브랜드들의 그 기업에 있던 분들이 또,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시네타.
그니까요.
예.
현업에 계셨던 분이에요?
네, 게임 업계 대선배님이신데요.
네.
네?
게임 업계 전반을 경험하셔서 교육에도 적극적으로 관여하시고 음. 학생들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많이 알려주시려고 하고 있어요.
친구처럼.
와, 게임이 진심인 학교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제이의 페이커가 페이커가 되고 싶은 다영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저희 학교는 프로게이머를 교육하고 양성하는 학교가 아니라
네.
아, 그래요?
어, 아니에요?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드는 개발자들이 오는 학교입니다.
게임 메이커를
어.
메이커야.
만드네.
어, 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해를 못했어요?
네.
그럼 방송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자세 여러 번 돌려보세요.
아니야.
예?
아, 죄송해요.
님.
죄송해요.
예,
제가
<laughs>
본방사수
집중하기.
어.
하시면은 이해하실 수.
예.
야, 전 세계 인구의 반이 게임을 한다는 거잖아요, 진짜.
그렇지.
저는 케이팝이 일 위인 줄 알았거든요.
예.
제가 이 위더라고요.
아.
일 위가 게임.
아. 아.
진짜?
<laughs> 제가 이 위더라고요.
그러네, 케이팝 선두주자니까.
케이팝, 예.
케이팝인 줄 알았는데.
야, 이 학교에 미래가 있네, 진짜.
근데
야, 진짜.
다들 게임 잘하게 생겼다, 느낌이.
완전. 여기서 또 배워가겠네, 우리가.
어, 왜 이렇게 애들이 다 멋있지?
와, 어떻게 만들까?
아, 왜 이제 나왔지, 이 학교가?
진짜, 나 게임 학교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있었으면 여기 갈 거예요?
어!
게임 개발을 위한 모든 시설과 교육과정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가 일 기, 이 기가 졸업을 했거든요. 벌써 유명한 게임 개발사, 중소개발사에 다 취업을 해서 지금
이야!
야, 취업률도 높고.
열심히 한국 게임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학교를 졸업하면은 게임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입학과 동시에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한 열 개 이상의 게임을 만들고 졸업할 수 있어요.
못해도?
뭐야?
어, 우리 전학생이다.
안녕하세요.
일로 들어오세요.
안녕, 얘들아. 어, 여긴 나를 좀 반겨준다.
<laughs> 다영아, 혹시 슈팅 게임 해봤어?
네.
비행기 총 쏘는 게임이요.
어, 아니요, 안 해봤어요.
어, 혹시 해볼래요?
어, 네.
우리 일구사이.
어, 맞아.
예.
우리 오락실에서 많이 했다, 옛날에. 많이 했다, 옛날에.
일구사이는 뭐예요?
그게 뭐예요?
일구사이라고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오락실에서 하는 그 미사일 쏘는.
아, 거짓말하지. 오락실 없었잖아요.
아, 있었어, 야.
저 제가 제일 자주 다녔던 우주 오락실이라고 있었어요, 저희 집 앞에.
아, 있었어요. 아, 어.
예, 지금은 없어졌는데.
아.
얼마나 잘하나 볼까요?
어, 이거!
어, 그렇지, 이런 거지.
어, 이거, 이거, 이거.
오, 죽지 않을 것 같아.
추억도다.
와.
게임 진짜 많이 했나 보다.
아, 저 게임만 했어요. 공부 안 하고.
야,
어, 야, 다영이가 잘하는 거 찾았다. 오랜만에.
잘하는 거.
우리는 이 게임을 실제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네, 지금부터 같이 조금만 한번 볼게요.
네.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게임 엔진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그게 뭐야?
와, 여기서부터 이제 망하는 거야.
야, 이거 저거네.
어떤 거요?
코딩 아니야, 저거?
아, 우리 그때 봤잖아요. 코딩하는 거.
소마고에서 봤잖아요, 소마고.
그래. 그래, 소프터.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
오랜만에 생각해보니까.
아는 것만 하세요, 아는 것만.
예, 미안해요, 미안해. <laughs>
이게 바로 키보드로 입력받는 부분이에요.
음.
입력을 하면은 여기에 어떤 값이 들어오고 그 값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향이 결정이 돼요. 얘들아, 얼마죠 스피드는? 빠르기는?
뭐야.
네, 오예요.
근데 이렇게 배우면 쉬워질 것 같아, 그쵸?
아.
점점.
근데 이 비행기를 더 빨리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올려요! 올려요!
맞아요, 올려요.
천이십이요.
천이십이요?
와, 그럼 너무 빠를 것 같은데?
너무 진짜.
저 제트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오에서 천이십으로? 너무 빠를 것 같은데?
형, 진짜 빨라지는 거 아니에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요.
맞아요. 너무 빨리 넘어가가지고 보이지 않을
아, 조절이 안
아,
거예요.
되네.
그러네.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우리는 게임을 만들어야 돼요.
게임이 너무 쉽게 흘러가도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적당한 난이도를 만들려고 이제 고민하면서 값을 정해야 해요.
응.
음.
아, 맞아. 왜냐면 게임이라는 게 너무 너무 또 어려우면 문제지만 너무 쉬운데 하면 재미가 없어져요.
그래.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려워야 재밌지.
예, 뭔가 아, 오늘 못 깼어. 내일 한번 더 해봐야지. 그러니까 이런
맞아, 맞아.
맞아.
느낌이 있어야 되니까.
너희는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다 외우고 있는 거야?
이게 다 영어다 보니까 <laughs> 영어 못하면 좀 힘들긴 한데 외운다기보단 이해하는 거지.
음.
영어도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그러면. 아, 천이십삼 개를 외우면 되는구나.
아, 그 용어들을?
응.
그러면 이렇게 게임을 개발하는 과정 중에 어떤 점이 제일 재밌어, 너는?
음. 초등학교 때 친구들한테 보여주니까 엄청 좋아하는 거야. 그걸 보고서는
어.
어...
아, 난 이제부터 한번 게임을 만들어서 이런 반응을 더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거야.
이게 칭찬의 힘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로로 정한 거지.
그럼 혹시 이 반에서 너가 제일 게임을 잘 만드는 사람이야?
잠깐, 잠깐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오, 예, 예.
뭔데, 뭔데, 뭔데? 나도 이런 거 좋아해요. 뭔데?
내가 너가 들어가는 게임을 하나 만들어봤어.
다영이가 주인공이야?
내가 들어가는 게임? 제가 있대요.
다영 게임?
어머, 어머, 이거 나야?
왜? 봐봐.
너무 귀엽죠?
우와! 우와!
귀엽죠?
야, 다영 너 오늘 똑같아!
우와, 너무 귀여워.
나야! 오늘 나야!
진짜 귀엽다.
어?
왜 그래요?
어?
캐릭터에 영혼이 들어가지 않은 거야. 이제 한번 코드를 추가하면은 바로 점프를 할 수 있어.
영혼 좀 제발 불어넣어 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바로 즉석에서 돼?
이제 코딩 같이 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플레이어에게 힘을 더해주는 건데.
아. 어렵다.
저게 저게 다 뛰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정해져 있는 명령어를 탁 그냥 넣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서 조합해야 되는 거군요.
그쵸, 이제 여러 가지 코드 조각들을 합쳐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야 이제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그렇구나.
뭐 어떤 거 누르면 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바로 점프할
점프할 수 있어? 오케이.
이제 움직일까 그러면?
이제 움직인다. 이제 움직인다.
어? 눌러봐.
와! 너무 신기하죠?
어, 나단이 아니야? 야, 뭐야, 나단아.
나단이 맞지?
뭐야, 나단아.
나단아.
장애물들 있잖아.
응.
이제 그게 나단이인 거야.
나 장애물로 만들어.
적, 적.
허들이네, 허들.
야, 나를 허들로 만들어.
내가 이제-
아. 저 친구 뭐야?
야, 우리도 우리도 나오는 거야.
우리도, 우리도 만들었겠지. 설마 우리 빼고. 야, 설마 우리 빼놨겠어?
나한테 밟힐 준비해라.
난 착한 사람으로 나올 것 같아.
보자, 보자.
어떻게 나왔을까 우리 형?
나 어떻게 궁금하다.
나 눈 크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와, 나 진짜
아니, 나단이 너무 잘 만들었다. 뭐야?
없어요. 죄송해요.
야, 우리는 있는 거 몰랐대?
아, 그러니까.
야, 기분 개, 개구리인데?
제 이름 뭐라 그랬지?
아, 죄송해요.
아직 일 학년밖에 안 된.
아, 아직, 아직, 아직. 사회생활 아직 몰라서 그래요.
아, 몰라.
바빴으니까, 바빴으니까.
네,
예, 너무 재밌었어요.
너그럽게, 너그럽게.
네. 음, 나 도서관 익숙하잖아.
이게 뭐야? 어. 어, 게임 씨디 있는데요.
아, 저거 북이에요, 북.
아.
게임북.
게임북.
응.
보통 도서관이랑 좀 다른 느낌이다.
좀 다르죠? 원래 막 백과사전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근데 게임 서적이 더 많은 것 같아.
응. 너는 왜 만화를 읽고 있어? 여기 만화방이야?
어디?
게임 우리들이 만들려고 책들 다 참고해서 하고 있거든.
어, 그럼 지금 공부 중인 거야?
그럼 당연하지.
이게?
공부야, 공부.
공부 아닌 것 같은데요, 민채?
어, 저는 진짜 공부 맞아요. 캐릭터 참고하고 싶어서 보고 있었어요.
아, 진짜 믿을게요.
네.
귀여워.
자, 얘들아, 역사 수업 시작이야.
안녕하세요.
어, 전학생이 있네? 오늘 전학생은 좀 새롭겠지만 역사적인 사건을 게임화해가지고 아이디어를 했지.
역사와 게임을 같이 배우는 거는
발표해볼까?
저요.
오.
저요.
어, 민채.
오, 만화책만 읽는 줄 알았더니.
그럼 지금부터
어?
야, 야, 야!
보자.
게임 시놉시스 작성하기 삼일 운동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특해라.
삼일 운동.
이 삼일 운동은 이제 일제의 문화 통치가 시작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며 세계 독립운동에 영향을 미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태극기를 가지고 삼일 운동을 진행을 해야 하는데 그 태극기를 일일이 그려서 만들어내기에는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이 게임의 목표는 목각판 태극기를 안전하게 운반하여 만세운동을 성공시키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태극기의 수호자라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게임도 만들고.
게임 시놉시스는 어떤 한 청년이 독립운동가로부터 목각판을 받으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와, 태극기 옮기는 거를 게임에 반영할 생각을 어떻게 하지?
거네요.
일단 목표가 뚜렷하고 옮기는 과정에서 고난과 역경이 있어서 뭔가 게임으로 만들기 좋을 것 같았고 이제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하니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기획했어요.
음. 어, 앞으로는 혹시 만들고 싶은 게임이 있을까요, 또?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모바일 게임 만들고 싶고요.
음.
출퇴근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 게임을 하고 있는 걸 만나고 싶습니다.
오, 대박!
민채가 만든 게임에 중독되어가는 모습.
근데 그럼 모든 역사를 여기는 게임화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뭐든지 사실은 그 게임의 소재가 될 수 있어서 일반 교과목이라도 게임의 소재로 쓸 수 있는 것을 아이디어를 구체화해가지고 수업을 많이 하고 있어.
오.
아, 대박이다. 저거 수행평가.
저렇게 한다고?
우리 학교를 온 학생들은 보통 다 게임을 좋아하잖아. 음. 그렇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와 그 새로운 그 지식을 같이 배울 수 있으니까 음. 당연히 관심사도 생기고 이제 또 배울 때 흥미도 생기니까 우리한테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솔직히 일반 교과목은 일반 교과목대로 가르치면 되는 건데 이렇게 게임이랑 접목해서 가르치는 걸 보면 모두가 진짜 게임의 진심이구나.
네.
응, 완전 진심.
싶네요. 멋있다.
네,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선생님들도 이렇게 눈높이에 맞춰서.
맞아.
스토리 라인은 어떻게 짜는 거야?
음, 뭐 나는 좀 지방에서 왔는데 나는 제주도에서 태어났거든.
어디서 영감을 받아? 어머, 너 귤국 사람이야?
아, 그럼.
나도야.
알고 있었어.
진짜?
그럼.
아, 귤국이라 그래요?
귤국이라 그래요. 귤국.
그래서 나는 좀 약간 그런 환경적인 부분에서 길 가다가 갑자기 꽃 보고 어, 꽃 예쁘네 하면서 꽃 찍으면서 막 생각하기도 하고 다양한 데서 찾는 것 같아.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게임 개발자가 꿈이었었거든요. 다양하게 찾아보다가 이제 저희 학교를 우연히 알게 되었고 당장 대학이 아니라 고등학교만 가도 그런 거에 대한 그 교육의 경험이 있네?
사실 이 귤국인들이요, 무트로 나올 때 이 대단한 결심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런 것처럼 게임에 대한 혁진이의 열정은 진짜 이거 찐인 거예요.
아, 그 어린 시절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데.
대단하다, 혁진이.
안녕. 야생의 다영이가
학생 너도 와서 게임 한 판 할래?
겜마고 했으면 게임 한 판 해야지. 빨리 와봐.
나 오라고?
어, 우리 지금 세 명이라서 사람이 부족해.
어, 어, 갈게.
넌 지금 뭐 하고 있었어?
어, 이거 보드게임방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이제 우리 학교의 매점 같은 거죠.
어허.
야, 역시 게임고가 다르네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도 달라요. 온통 게임인데요?
너무 재밌겠다, 학교 다니는.
진짜.
보통 막 게임하고 있으면 혼나는데.
그래.
할리갈리 하고 있었는데 전학생도 왔으니까 새로 팀부터 짜보자.
팀 말고 개인전으로 해야 재밌지.
보여줘야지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다섯 개가 나오면은 쳐야 되는 거예요. 아, 야, 진짜 빠르다.
감사합니다.
손 진짜 빠르다.
어, 근데 쟤 좀 아프겠다, 다영이가.
네.
조심해라. 간다. 간다.
손모가지 날아간다.
어? 다영이 잘하네.
아, 저 지금 밥 먹고 저것만 했어요.
좀 친해.
너무 잘하는데?
봤냐?
전학생 맞아?
니들은 나한테 안 되는 것이요. 아무리 게임 개발을 잘한다고 해도 저 연륜이 부족해.
어. 그러네.
연륜이 연륜 인정.
어, 연륜은 인정.
아, 너희 셋 다 그럼 개발하는 사람들?
맞아.
아, 진짜? 삼 학년이면 지금 뭐 취업 준비를 하고 있거나 그래?
세연이가 좀 엘리트라서 빠르게 취업도 하고 학교 내에서 굉장히 인정받고
어, 진짜?
아, 취업했어?
어머, 세훈 씨 몰라 뵈서 죄송해요.
도현이는 상상치도 못할 금액을 받아.
뭐? 저 너도 취업을 했어?
어.
도현이가 얼마를 받길래 그렇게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에요?
현재 기준으로 취업한 삼 학년 학생들 중에서 연봉이 가장 높다라고만.
어, 고등학생 연봉이 뭔 말이야?
고등학생 연봉이 있다니 미쳤다.
그럼 학교는 취미로 다니는 거네, 지금.
비슷해요.
아, 대박이다.
혹시 좀비 고등학교라고 들어봤니?
좀비 고등학교? 그거 핸드폰 게임 아니야?
맞아, 그 학생들이라면 모두 알만한 그런 엄청난 게임이야.
천만 다운로드?
동시 접속자 십이만, 하루 최대 팔십이만 명이래.
아, 근데 천만 다운로드면 서울 인구가 거의 다 한 거지.
천만이죠.
그니까, 그니까.
예.
저희 또래 친구들은 거의 다 해봤을 정도로 엄청 유명한 게임이에요.
회사에 지원을 하려면 꼭 필요한 서류나 자격증 같은 게 따로 있어?
꼭 필요한 자격증이나 서류는 없는데 우선 개인의 작업물을 많이 담은 포트폴리오는 무조건 제출하게 돼 있어.
어, 너 그럼 대외 활동 많이 했었어?
남들에 비해서는 많이 한 것 같아. 작년에 내가 나간 에스케이 플래닛에서 주최한 스마틴 앱 챌린지라는 게임 개발 대회가 있어. 전국에서 다 참여하는 되게 큰 대회인데.
와, 게임을 만든다 하는 고등학생들은 다 참여하는 곳인 거야?
맞아.
천 명이 넘는데 거기서 일 등에서 설마?
그런 학생들 사이에서 우수상을 수상하고.
우수상 삼십 팀 선발. 미쳤죠?
대단한 거지.
아, 대박.
스토어에 달의 바다라고 검색하면 대회에서 만들어서 출시까지 진행한 게임이 있어.
어, 진짜네.
아, 바로 앱스토어에 있어, 저렇게.
도윤이.
야!
얼리어잡터 맞네. 앱스토어에 벌써 이름이 딱, 이- 와.
대박이다.
우와!
낚시야?
고등학생이 만들었다고는 상상조차 못할 것 같아. 게임이 되게 부드럽고 진행도 빠르고 너무 좋다.
야, 이덕화 선배님이 좋아하시겠다, 이거.
어, 그니까.
어.
저는 게임을 만들 때 유저들이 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것을 최우선으로 잡고 개발을 하고 있어요. 다른 거창한 말이 아닌 그저 재밌다라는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대원이는 우리 학교 공포게임 일 인자야.
어? 공포게임도 재밌는 거 진짜 많아.
우리는 졸작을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서 대원이가 만든 공포게임이 지금 일 등이야.
스릴 있고 막.
어, 후보가 얼마나 됐죠?
어, 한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팀이었던 걸로 기억해.
거기에 내 게임이랑 세훈이 게임도 있었는데 대원이 못 이기겠더라고.
와, 서로 인정해주는 모습도 좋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대원아, 이렇게 된 김에 누나 공포 게임 좀 보여주라.
그럴까?
어, 그거 좀 보여줘.
같이 하러 갈까 그러면?
같이 하러 가자. 같이 하러 가자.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얘들아.
어, 갑자기 근데 무서워. 아, 말도 안 돼. 야, 뭐야?
빈 교실 싫어. 얘들아, 얘들아.
이거 진짜 무서운데?
어디, 어딨지?
야, 야! 뭐야? 네가 더 무서워, 네가.
얘들아.
야, 이게 갑자기 대원이가 만드는 공포 게임 속으로 들어간 거죠.
어, 그러네. 아, 이렇게 잘 안 보여, 옆에가. 야, 갑자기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아, 깜짝이야! 이러니까!
아,
당황했네요. 야, 우리 둘만 놀란 거야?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놀랐어, 진짜.
아니, 저게 아니라 오빠가 무서웠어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아, 깜짝이야.
어,
아니, 꽤 리얼한데요?
이래, 나 애기까지 있는 사람 놀래.
야, 너 왜 안 놀란 척하냐?
어? 놀라진 않았고 이따 바지 갈아입어야 돼.
어, 나, 나, 나,
어, 놀라진 않았어. 근데 어.
리얼, 리얼하다.
리얼해요. 저기 있어.
야, 다가온다, 다가온다. 어, 야!
웬일이야.
살짝 느낀 그런 게 있어?
아니, 너무 리얼해. 그리고 이 어둠에서 주는 이 불안감을 이 카메라의 움직임이 너무 잘 표현해 준 것 같아.
와, 저런 공포 게임은 흔하진 않은데 학생들이 이거 만든 거니까.
그러니까.
대단하다.
뭔가 영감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어디서
그러니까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는 거야, 대원이?
기본적으로 다른 게임 참고를 많이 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참고할 수 없는 가, 부분 같은 거는 이제 여기 친구들이 뭐 직접 보따리에 들어가서 이제 뭐 직접 납치당하는 느낌을 한번 체험을 해본다던가.
오.
우리 게임이 아무래도 복도가 많다 보니까 복도의 그 공포스러움을 재현하기 위해서 직접 내가 복도를 걸어봤어. 복도의 무서움을 재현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돼서 지금 게임이 많이 구현이 되어 있어.
네. 쉽지 않네, 그치?
응.
나는 어두운 화장실 칸 안에서 십 분 내내 숨어 있었던 경험이 있었어.
난 자루 속에 들어가 봤어.
나는 어두운 산속을 아무런 장비 없이 혼자 산책한
담력 체험 아니에요, 그거?
왜 체험해보지 않는 거야?
담력 훈련?
나는 그런 상황에 닥치는 게 싫어가지고.
어, 근데 잘 만들었는데?
어, 왜 만들어 그러면?
그래.
그래도 살짝 직접 그런 상황이 닥치는 건 싫은데 그래도 뭔가 게임으로 하는 그런 거는 예전부터 좀 좋아했었거든.
아, 이해했다. 그러니까 느낌만큼 만들 수 있는 거지.
어.
그러니까. 본인은 간접 체험으로 만드는 거구나.
왜냐면 메인 개발자니까.
오, 그럴 수 있다.
네.
음, 매개.
우리가 전시회가 끝나고 나서는 그 스팀이라는 곳에 최종적으로 출시를 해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
야, 스팀 완전.
스팀이 뭔데요?
스팀 거기 막 배틀그라운드랑.
아, 진짜?
그런 거 다 스팀에 들어있잖아요. 제일 큰 게임 플랫폼이에요.
오! 대박이다. 여기 들어갈 수 있다니까.
그럼 돈도 벌어?
어, 될 수 있으면 버는 걸 목표로.
그럼 돈 벌어야지.